Paraceratherium may look totally alien at first, but look again. You'll notice the resemblance to its modern relative, the rhinoceros. Ever since the extinction of the northern white rhino, people have wondered whether the same technology that revived Paraceratherium could be used for rhino conservation. Unfortunately, such an effort is wasted without diverse genetic material.
와, 진짜 엄청 거대하네요. 제일 최근에 업데이트된 파라케라테리움입니다. 와우, 와우. 코뿔소의 조상으로 알려져 있죠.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코뿔소의 조상이라 그래가지고 뭐 얼마나 닮았을까 싶었는데 사실 그렇게 닮은 점은 못 찾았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코뿔소 조상이지? 이런 의문점이 좀 생기긴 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파라케라테리움의 트란소랄리쿰이라는 가장 거대한 파라케라테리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대하죠 진짜. 녀석들이 움직일 때마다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뭐 그 옆 동네 그 게임처럼 동물들이 움직일 때 진동이 날 정도로 그렇게 심한 그런 소리가 나진 않지만 조금 미세할 수 있어도 확실히 들리긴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세 마리가 움직이는데 꼭 마치 무리 이동을 하는 것 같죠? 사실 뭐 아직은 여전히 개발 중인 게임이다 보니까 동물들의 그런 상호작용이나 무리 이동 같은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이 녀석들은 신생대 올리고세 아시아에서 서식을 했던 기재목 히라코돈과에 속하는 코뿔소의 근연종이라고 합니다. 시원하게 지금 강에 있는 물을 마시고 있는데 일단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거대하죠. 몸 높이가 사 점 팔에 몸무게가 한 십에서 십오 톤가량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이보다도 더 거대한 개체들도 있었나봐요. 그런 개체들은 십칠 톤에서 이십 톤까지 나갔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이십 톤이면 뭐랑 비교를 해야 되지? 지금 이 두개골의 길이는 약 일 점 삼 미터, 어, 전체 몸 크기에 비하면은 정말 작죠. 어, 몸 길이만 봐도 어마어마하게 몸이 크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목, 얼굴은 정말 작다는 게 확실히 딱 보여지죠. 코뿔소랑 닮았다라는 이유가 입에 있는 그 어금니, 윗 어금니의 그 파이 모양이 지금의 그 코뿔소하고 좀 닮았다고 해서 음, 아마 그렇게 코뿔소의 조상이다, 어, 근연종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이 발가락 뼈하고 발목은 또 코뿔소처럼 길다고 해, 하네요. 그런가요? <laughs> 코뿔소가 이렇게 긴가요? 고대 야생 동물 대탐험, 그 맹수대탐험이라고도 했었던 것 같은데 그 다큐멘터리에서 이 녀석을 처음 봤었습니다, 저는. 어, 여러분들은 언제 보셨나요? 사실 그때는 저도 지금보다 많이 어렸기도 했고, 그래서 이 녀석에 대해서 약간 잔상만 남아 있었다 할까요? 그러니까 이 모습은 남아 있었는데 얘 이름도 잘 기억을 못했었어. 프리히스토릭 킹덤이라는 게임을 접하게 되면서 어, 이 동물에 대해서 다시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발은 뭐 코뿔소하고 닮았다고는 했지만 코끼리 발같이도 보이고요. 이 얼굴만 봤을 때는 베어드맥, 베어드맥이 저는 떠올라집니다. 이 꼬리를 봤을 때는 또 말꼬리? 꼬리가 긴 동물이 뭐가 있죠? 어떤 동물이다 딱 이렇게 특정할 수는 없는데 좀 여러 <laughs> 동물의 모습이 좀 섞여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오, 뭐야 이거 지금 요 앞다리 그 근육이 움직이네요. 와, 아니 근육 움직이는 것까지? 와, 이런 귀가 움직이는 모션이나 자연스럽죠 되게. 파라케라테리움의 울음소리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게 실제 울음소리였는지도 궁금하네요 저는. 티렉스의 그 울음소리는 뭐 사자랑 호랑이 뭐 이렇게 섞였다고 했었나? 나중에 이 녀석들이 이제 새끼를 낳고 새끼랑 같이 무리 생활하는 모습들, 암컷들 같은 경우는 모성애가 강하지 않을까도 싶어요. 새끼를 보호하는 모습들, 뭐 요런 다양한 것들이 좀 많이 추가가 돼서 좀 더 보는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덧붙여 봅니다. 네, 요 녀석은 파라케라테리움이지만 종이 달라요. 부끄티엔이라고 했나요? 정확히 뭐라고 읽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정확한 명칭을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트란소랄리쿰이 제일 크다고 말씀드렸죠. 그 밑에가 바로 이 녀석입니다. 그래서 한번 크기를 비교해볼까요? 트란소랄리쿰이고요, 끄티엔인가 라고 하는 그 종인데 확실히 크기 차이가 나죠? 일 점 오 배? 한 두 배가량 정도는 트란소랄리쿰이 더 큰 것 같고요. 일단 생김새는 다르긴 한데 일단 이 두개골의 모습이 조금 다른 느낌도 좀 들고요. 근데 거의 비슷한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녀석은 이 얼굴부터 해서 요런데 엉덩이, 엉덩이 뒷부분, 그리고 이 앞다리 옆면 뭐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오돌토돌한 무슨 돌기 같은 게 좀 나 있습니다. 이거 <laughs> 약간 환공포증 있는 분들한테는 좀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일 수 있는데, 그리고 전체적으로 몸의 색깔이 검은색입니다. 아, 부쿠티엔 암컷입니다. 어, 색깔이 아까 그 수컷하고 좀 다르죠? 수컷은 검은색, 암컷은 약간 회갈, 회갈색 느낌이 납니다. 크기 차이는 암컷 수컷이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 자, 이 작은 녀석은 죽시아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름 진짜 모르겠다. 주시아라고 했던 것 같은데 파라케라테리움 중에 한 종이에요. 확실히 많이 작죠? 이렇게 파라케라테리움 옆에다가 가져다 두니까 꼭 마치 새끼를 보는 것 마냥 크기가 그 정도로 작습니다. 어 근데 나중에 진짜 파라케라테리움의 새끼를 보게 된다면 요런 모습이 아닐까, 미리 보는 새끼의 모습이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울음소리마저도 작게 느껴지네요. 어, 수컷하고 암컷하고 크기 차이가 조금 나요. 수컷이 좀 더 큽니다. 다른 두 종에는 보이지 않았던 이런 털이 갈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 머리털 같은 게 좀 있어요. 거대한 말 같은 느낌도 납니다. 참 신기하네요. 이런 종들이 있었다라는 거를 새롭게 아는 것도 좀 신기하고, 자, 이렇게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파라케라테리움을 살펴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중에 아, 틀린 부분들도 있을 거고 이것저것을 참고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알려주시고 싶으신 분, 부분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